나한테 뭐 바라는 거 없이 귀인이 나타납니다.
네.
근데 올 하반기에는 승승장구의 운이 들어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울 동대문에 있는 선옥당 옥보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께서 신점으로만 또 이렇게 운세를 봐주시잖아요.
네.
그렇죠? 사주 공부는 따로 하셨나요?
아니요.
그렇죠. 오로지 신점으로만 봐주시는 거죠.
네.
오늘 그래서 2025년 하반기 토끼띠 분들 운세를 신점으로 봐볼 건데, 너무 죄송하지만 1963년생, 63세 계묘생 분들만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신점으로 볼 건데요. 보기 전에 앞서서 이 63세 분들 좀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는지 과거 점 먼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63세 토끼띠 분들은 자, 세상에 묻혀서 구근에 묻혀서 항상 전전긍긍하면서 살아왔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아,
빛을 보지 못하고 무너지고 쓰리고 갈기갈기 찢어진 마음이었다라고 보여져요.
네. 음. 음.
그래도 살아가야 하니까 간신히 마음을 추스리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음.
뭐 지금 이분들이 성향이 상대방한테 민폐 끼치는 거 싫어하고 누가 되고 싶어 하지 않는 성향이 많아요.
네. 음.
나의 마음을 상대방한테 이제 드러내는 것보다 남의 눈치를 참 많이 보고 남의 기분도 참 이렇게 비위를 굉장히 잘 맞춰줘.
네. 음. 네.
이분들이. 그리고 또 사람을 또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사람을 좋아해서 내 마음을 의지하고자 털어놓잖아? 그러면 이상하게 또 그게 화가 되어서 돌아오고 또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내가 지금 사람에 대한 상처로 참 힘들다고 지금 보여집니다.
음. 좋습니다. 자, 그럼 하반기 좀 어떤 변화와 어떤 운기가 일어날지 궁금한데요. 좀 어떨까요?
자, 이분들이 참 이 63년을 살아오면서 참 내가 인복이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야.
음. 음.
근데 하반기에는 나한테 뭐 바라는 거 없이 귀인이 나타납니다.
네.
귀인이 나타나서 그동안 이분들이 참 63세 동안 일을 참 많이 하셨어.
네.
근데 일을 많이 했지만 뚜렷한 직업에서 성과가 있기가 조금 힘들었을 거야.
음.
왜냐면 내가 이제 구설 시비가 항상 많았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한 직장에서 오래 있기도 힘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거고, 지금 또 이런 구설 시비 때문에 지금 쉬고 계신 분들도 많이 보여.
네. 음.
그래서 이 귀인이 나타나서 나에게 좀 콜이 들어와서 같이 일 좀 같이 해볼래?
네. 음.
이런 협력자, 조력자분들이 많이 나타날 것 같아요.
네. 음.
또 나의 눈에 드디어 차는 직장도 나타나고 좀 이런 일에서 내가 에너지가 얻고 이런 좀 자신감이 올라가는 일을 하지 않을까, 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선생님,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좀 구체적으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자, 이분들 금전운, 재물운, 문서운, 이것들은 좀 어떨까요?
이분들이 참 내가 문서가 보이는 게 성급하게 좀 빨리 잡은 문서가 있다고 보여.
네. 네.
근데 이 문서가 지금 내가 미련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빨리 결정해서 빨리 파는 게 좋아. 이 문서를 이제 내가 결정만 해서 빨리 내놓잖아? 그러면 내 입맛에 맞는 금액에 내가 이제 매도가 될 수 있다고 보여져요.
네.
그러면서 이제 매도가 되면서 내가 이제 딱 관심 있던 분야, 내가 가고 싶었던 가게라든지 집이라든지 이런 확장해서 갈 수 있는 문서의 운이 들어옵니다.
오, 아, 좋네요.
그렇지. 이분들은 또 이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런 지금 뭔가 가게가 지금 안 빠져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 보여.
네. 네.
근데 뭔가 지금 내가 옮기고 싶다, 좀 이렇게 확장을 하고 싶다, 이동 변동 다 괜찮게 들어옵니다.
네.
그러니까 창업, 사업의 문도 열어 있으니 이런 문서까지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사업하시는 분들, 또 문서 이렇게 계획 있으신 분들 이동해도 좋다, 이렇게 보여지죠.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 인연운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인연법, 이 귀인과 악인, 그리고 뭐 63세 뭐 또는 뭐 연애라든지 뭐 결혼 등등 사람과의 인연법은 좀 어떨까요?
네. 네. 자, 이분들이 참 올해 삼재가 들어왔잖아요.
네.
근데 이분들이 좀 이렇게 직성도 강하고 예감, 촉감 좋으신 분들이 많아.
네.
그래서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 이 뭔가 삼재 치고 들어오는 이런 기운이 있어.
네.
그게 이게 악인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을 거야. 그래서 내가 처음에 사람들 때문에 이게 힘들었다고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분들은 참 그래서 이 인간관계에서도 힘들고 이 배우자, 자녀들 사이에서도 뭔가 이런 대면대면하고 좀 대화도 안 되고 이런 게 있었을 거야.
네.
그러면서 이제 좀 사이가 좀 어색했는데 드디어 <laughs> 원수들과 화해할 수 있는 일도 있고, 또 이런 인연, 또 지금 이 나이대에 좀 다시 돌아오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이제 가정에 조금 이루지 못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야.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은 내가 이제 바깥에서 이제 활동을 많이 하잖아.
네.
왜냐면 이분들이 집에서 웅크리고 있고 분들이 많아. 이 사람에 대한 상처가 많았다고 했잖아.
네.
이제 바깥에서 이제 활동을 많이 하고 일도 많이 하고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다 보면 이런 나의 연인자, 이런 또 배우자, 이런 분들도 잘 들어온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이 가족들 간에서도 아까 약간 대면 대면 하다 그랬잖아. 그런 것도 이제 올 하반기에는 뭔가 이제 대화가 좀 되기 시작하고 이런 가족들 사이에서도 뭔가 돈독해지는 일들이 생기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질문이 많아서 죄송한데 이분들 또 자식분들도 있잖아요.
아닙니다. 네.
이 자식복은 좀 어떨까요?
이분들이 배우자 복이 약간 부족한 게 있었어.
네.
왜냐하면 여자분들은 참 남자분들이 따박따박 벌어와주는 돈으로 못 살고 내가 가장 역할을 많이 했었을 것이고, 남자분들은 돈을 벌어왔지만 항상 부족한 것 같이 이제 벌어서 항상 이 자녀들한테도 그렇고 배우자한테도 약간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었을 거야.
네. 네. 네.
근데 다행인 건 우리 자식의 복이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자식이 이제 커서 나한테 효도도 잘 할 것 같고, 이제 공부도 이제 지금도 잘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 보여. 그래서 이제 하는 일, 뭐 직장에서도 그렇고 거기서도 이제 성과도 분명히 이뤄진다고 보이고, 또 만약에 우리 자식이 조금 못 풀렸다. 그러면 내 손주가 빛을 봐서 우리 집을 살릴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 토끼띠 분들 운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근데 이제 제가 아까 삼재 얘기 잠깐 했지만 아직까지 삼재 안 푸신 분들 있으면 이거 삼재는 좀 푸시면 이런 안 좋은 운기가 확 바뀌어.
네.
이게 작년 하반기부터 치고 들어왔다 그랬잖아.
네.
작년 하반기, 올 상반기 이 1년만 조금 힘들었을 것이지 이 삼재만 푸시면 하반기부터는 전 충분히 삼재가 소멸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도 물론 말씀해 주셨지만 토끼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화이팅 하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63세 토끼띠 분들 참 지금 내가 사주팔자가 왜 이럴까? 내 인생은 실패가 왜 이렇게 많을까?
네.
실의에 빠진 분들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네.
근데 올 하반기에는 승승장구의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횡재수? 이런 운도 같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주식이라든지 코인, 뭐 이런 로또 이런 것도 한 번 더 사봐도 좋아요.
네.
그러니까 토끼띠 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좋습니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